안녕하세요. 저는 천만 가지 상상을 모토로 하는 뉴다플랫의 이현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산업 디자이너 세 명으로 이루어진 디자인팀 에이치에스제이지로 나오게 된 디자이너 김종건입니다.
어, 저는 혼자 작업을 하면서 어, 이걸 어떻게 발전시켜 가야 되는지 어, 항상 어, 답답한 마음들이 있었는데요. 새로운 디자이너, 디자이너 분들을 만나서 어, 좀 색다른 것들을 개발해 보기 위해서 이 디디피 페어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네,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도 디, 디자인 페어에 참가해서 소중한 시간들을 같이 할 수 있었는데요. 그런 시간에서 배움이 있었기에 이번에도 출연, 출전하게 되어서 소상공인님과 다양한 작업을 하면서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.
저는 패션 디자이너로 어, 작업을 할 때 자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. 어, 일반적인 자들은 쉽게 부러지기도 하고 또 잘 휘기도 하고 해서 손에 그립감이 있는 그런 자를 개발하고 싶어서 이런 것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예, 저희는 이번에 물방울 모양 자를 디자인하였는데요. 이 물방울 모양 자는 자연에서 흐르는 물방울의 자연적인 아름다움을 모티브로 디자인되었습니다. 또한 재질 자체를 친환경 플라스틱을 사용해서 디자인해서 선보일 수 있었습니다.
저는 일 인 브랜드로 혼자 디자인하고 생산을 병행하면서 작업의 피로도가 높아졌었는데요. 다른 분야의 디자이너를 만나서 어, 토론하고 도출해내면서 어, 새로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어서 너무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
클라이언트들의 일을 의뢰를 받아서 컨설팅해주는 일을 하고 있는데, 이 DDP 디자인 페어도 그런 의미에서는 크게 다르진 않지만 뭐 디자이너도 만족할 수 있고 소상공인님도 만족하는 그런 의미 있는 작품을 만든다는 거에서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다른 분야의 분들과 같이 토론하면서 어, 이런 작품들을 기획하면서 좀 더 새로운 것들을 어, 생각할 수 있고 또 어, 내가 알지 못했던 것, 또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도출할 수 있어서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제가 DDP 디자인 페어에 나와서 혼자 한 게 아니라 <clears throat> 저희 디자인 팀원들도 있었고 또 이렇게 제작 과정에서 도움을 주신 소상공인님도 있었기 때문에 좋은 작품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의미에서 이 DDP 디자인 페어 슬로건처럼 가치 있는 동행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
어, 저는 어, 디자이너들이 사용하는 그러한 어, 툴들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. 앞으로도 많은 제품을 만들고 새로운 것들을 또 어, 사용자가 쓰기에 편한 그런 제품들을 개발해 나가려고 합니다.
이번에 디디피에서 제작한 자 말고도 또 다른 종류의 자를 협업해서 제작할 계획이 있습니다.